수능 망한 것 같은 08들에게 이 영상 바칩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27 수능은 위기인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 수능이 바뀌기 때문에 N수생 중에서도 도전을 각오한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거든요. 제 주변에도 3반수를 하겠다고 다짐을 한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공통점이 모두 공부 잘합니다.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N수생들이 대거 참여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작년에 26 수능이 상당한 불수능이었기 때문에 07 재수생들도 정말 많습니다. 제 채널에도 07 재수생분들 정말 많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이제 황금 돼지띠에 태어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꽤 많죠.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더더욱 빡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해결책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뒤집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수시라는 조커 카드를 잘 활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수시로 대학을 가셔야 돼요. 정시로 대학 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수시라는 거를 사실 본인이 원하는 만큼 못 갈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정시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소위 이제 정시 파이터들은 본인을 이제 재수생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학교 가보면 알겠지만 3월 한 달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열심히 하는 분위기인데 이제 4월 되면 중간고사다 보니까 정시 파이터 분들은 좀 마음이 나태해질 수 있고요. 또 5월 되면 또 졸업 사진도 찍고 체육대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수행평가도 있고 정시 파이터 분들은 재수생처럼 집중하기 어려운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도 본인을 재수생처럼 생각하시고 학교 아닌 시간에 정말 열심히 하시고 학교일 때도 최대한 집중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 현역 때도 그렇게 해서 연세대 간 친구 있어요. 그 사람도 정말 열심히 했고 그 친구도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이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원서 잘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좀 많이 해보세요. 담임쌤과도 상담해보고 비용이 좀 들 순 있지만 여력이 된다면 컨설팅 같은 것도 좀 해보시고, 지금 당장 하라는 건 아니고 원서 타이밍이 되면 그런 것들 좀 많이 받아보시면서 6장을 쓰잖아요. 수시는 6장 다 상향으로 쓰는 그런 이상한 짓은 절대 하지 마시고 안정도 몇 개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시도 마찬가지죠. 안정적인 거 한두 개 정도는 써야 그래도 붙을 수 있으니까 원서 같은 거 잘 쓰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좀 뭔 소린가 싶을 수 있는데 착하게 사세요.
그러니까 저는 막 뭐 그래도 일단은 작년에 재수할 때도 기본적으로 착하게 살았고요. 나쁜 짓은 절대 안 했던 것 같고 최대한 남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여러 가지 영상들도 제작하고 공부도 착실히 하고 좀 선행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착하게 최대한 살면서 그래도 뭐 입시가 나름 잘 풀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시험도 운이기 때문에 그런 운을 끌어모으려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평소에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 그냥 이게 좀 미신일 수도 있지만 그냥 그렇게 본인이 착하게 살면 나중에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아, 나는 착하게 살았다. 오늘 운이 따라줄 것이다. 뭐 하늘이 날 도울 것이다. 뭐 그런 그냥 좀 이상한 자신감이 약간 붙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착하게 살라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08분들 많이 쫄리실 겁니다. 이제 곧 설 연휴도 다가오고 3월 모의고사도 얼마 안 남았고 곧 다시 개학을 할 텐데 아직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 댓글에도 좀 늦은 것 같습니다 라는 말들이 많이 달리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늦은 걸 수 있죠. 근데 지금 안 하면 더 늦습니다. 지금이 제일 빠른 때예요. 지금 아니면 이제 곧 250일도 깨지고 200일도 깨지고 6월 평가원 보고 더 갈수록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열심히 하시면 전혀 늦지 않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08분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